자, 이거를 미분해서 x의 이분의 일을 대입하라는 거죠. 근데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이건 곱의 미분이야. 그래서 f 다시 x 미분해보면, 미분하면 이건 그대로예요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도 미분 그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. ln 이엑스. 그 다음에 더하기 그대로 요거 미분하면 x분의 일이에요. 그죠? ln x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고 ln 삼 엑스도 x분의 일이었어. 그죠? 앞에서 다시 또 확인하세요. 기억이 가물가물하면 앞에 가서 또 복습하고 오고 복습하고 오고 그러면서 완성되는 거야. 그래서 이의 x를 묶어내면 ln 이엑스 더하기 x분의 일이에요. 근데 이제 미분해서 이분의 일을 대입해 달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<clears throat> 이에 이분의 일, 그리고 여기다 이분의 일 하면 이거는 ln 일이 되니까 영이 되는 거예요. 여기는 이가 되죠. 그래서 곱하기 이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이거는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죠. 이거는 루트 이죠? 네, 이렇게.